삼삼을 사용할 수도 있는 맵이고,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오리사 수비가 가능한 맵이죠. 자, 지금 러너웨이 선수비인 것 같고 엘리먼트 공격인 것 같은데,
러너웨이 팬분의 절규가 있었습니다.
네.
예.
소울이 살아있다라는 네.
그렇죠.
이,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아주 soulful한 네.
어, 아니요, 이거 우승했다고 리그행은 아니고요.
선창이 있었고 맞아요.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였어요.
예.
지금 리그와 컨텐더스는 승강전이 아직은 없습니다.
엠비씨 지금 드림홀이 쩌렁쩌렁 울릴 만한 선창이었고 이 좋은 길을 과연 러너웨이 선수를 이어받았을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래서 컨텐더스 우승을 했다고 리그행으로 가는 건 아니고, 물론 이제 리그에서 러브콜을 받을 확률은 굉장히 높겠죠.
네. 삼 세트 일 라운드 엘리멘트 미스틱의 공격, 러너웨이 수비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상승세, 주도권 이런 걸로 어, 지금 현재 팀의 분위기를 설명할 수 있, 있는데요.
근데 아마 이제 여기서 우승한 팀이 중국, 중국 대회 초청을 받아서 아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러너웨이가 앞선 세트를 또 기분 좋게 이겼기 때문에 이번 세트까지 까지 만약에 가져가게 되면은 분위기상으로 엘리멘트 미스틱이 뒤집을 수 없는 상태까지 넘어갈 수도 있어요.
자, 지금 러너웨이 수비는 오리사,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공격을 압도적으로 무리하지 않는
그렇죠. 예.
오버워치 리그 시즌 원 때 막판에 많이 나왔던
가운데 정교하게 바로 그런 어떤 엘리멘트 미스틱이 이전에 연승을 할 때의 분위기, 분위기에서 보여줬었던 그런 어떤 플레이가 계속 모, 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리사 수비 조합이죠. 자, 그에 비해 엘리먼트 겐솜.
예. 희수 선수가 위도우메이커로 위쪽에서 지금 자리를 잡고 있고 거점 쪽으로 좀 들어가는 모습이 화면 오른쪽 아래쪽에 잡히고 있고요.
자, 일단 러, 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솜브라 돌리고,
네, 거점을 먼저 밟으면서 어그로를 좀 끌어놨었고,
그렇죠. 예.
자, 뒷라인 은신 소리
도하 선수도 분주하게 움직이고
네.
들려주면서
네.
있습니다.
뛰겠죠.
적들 모두 바라보고 있고
자, 해킹.
만드는 가장 중요한 포커스.
해킹 들어갔어요.
자, 메르시 해킹 했어요.
예.
자, 잡았고, 그 다음에 겐지는
들어오는 걸 쏘는 잘 막아줬습니다.
네, 이재곤을 잘랐습니다만은, 자, 일단 그래도 이재곤을 잘랐고
바로 녹아버렸어요.
네.
뒤쪽에서 도하.
자, 타이밍 잘 맞게
예.
진영이 다 무너지면 사실 여기서부터는 애초에 또 메르시가 잡혔기 때문에 유지력도 더할 수가 없어서
잘 들어가서,
네.
엘리먼트 미스틱이 한 번에 뚫었죠.
그렇습니다. 뒤쪽에 도하의 생존율도 굉장히 좋았었고 해킹하고 난 이후에 브리핑도 잘 됐었기 때문에 들어오는 과정에서 상대방의 어, 메르시를 좀 자르면서 들어오는 좋은 결과를 나왔습니다.
자,
예.
나왔습니다.
엘리먼트 미스틱 준비해온 거를 잘 서서, 자,
한 번의 전투로 A 거점 가져가고 이제 칠 분이 넘는 시간이 다시 주어졌습니다. 엘리멘트 미스틱.
네.
그리고 바로 픽 바꾸죠.
전통도 조합 자체가 상대방이 좀 천천히 들어오는 그런 류의 조합일 때에 죽이는 타이어를 얼마나 빨리 채우느냐 이런 것들이 좀 관건이 될 수가 있고 그 사이에 위도우메이커의 변수를 노리는 조합이었는데 그럴 새도 없이 그냥 아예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흔들어 버리니까 조합 자체가 그냥 무너지고
자, 양팀 다 싹 다 교체를 했기 때문에,
예.
다 바꿨습니다. 다시 한번 둠피스트!
네, 다시 자신 있는 조합으로 지금은 나와서 아, 자, 이격을
자, 약간 미스 났는데 그래도,
오!
시켰는데 자,
도하 잘렸어요.
자, 매그, 오!
자, 이격시켰는데 돌진으로 도망가면서
매그.
자, 매그 선수 이거 약간
도하를 잡았어요.
이걸
예.
야, 야,
넘어갔다가 돌아오는 돌진이
도망가는 돌진이었는데,
도하를 들어갔습니다. 야,
완전 지금 뜻밖의 상황이 지금 발생을 했고.
도망가는 돌진에 지금 브리기테가 납치가 돼가지고
네, 온몸이 욱인데요, 이 매그는.
그렇네요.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오히려 야심차게 달려들었던 엘리멘트 미스틱 쪽에만 피해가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저런 장면이 나오네요.
수비하면서 강남진이 초월을 채웠고 슈이의 집결도 지금은 더 빠른 상황인데다가 매그가 다음 전투에서 아, 버텨낸다면 바로 대지분쇄를 찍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저게 만약에 잡혔다면 또 애매해졌을 텐데, 거의 매그 선수가 저 개피에서 죽었으면은 돌진이 딱 풀리면서 도하 선수가 강남진
예.
아, 매그의 순간적인 판단, 센스 이런 것들 너무나 좋았습니다.
선수에게 배달되는 그런 효과가 있었을 텐데.
그렇네요.
둠피스트 또 돌아왔는데 초월을 썼기 때문에 버틸 수
초월 밝혀요.
자, 초월.
있거든요.
자, 초월진이 자, 야,
예. 또 한 번 버팁니다. 이렇게 되면. 자, 도하 한빈 들어가고 스파클도 체력 빠지고.
자, 어, 쉽지 않아요.
네,
어, 이게 오히려 둠피스트가 들어온다 싶을 때 약간 그것보다 더 한 박자 정도 빠르게 먼저 치고 들어가면 상대방에게 템포를 주지 않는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둠피스트 벽궁을 할 만한 그런 지형이 많이 없거든요.
네, 초월 진입을 통해서 상대가 뭔가 흐름을 아, 먼저 스타트를 끊지 않게끔 만드는 것도 둠피스트를 억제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수비를 할 때는, 이곳에서 수비를 할 때는 둠피스트가 좋아요. 비거점, 거점 위에 있는 그 크레인 있죠, 크레인.
예.
그 판단은 여지껏 두 번 정도 들이맞았, 들어맞았습니다.
이 크레인 위에서 둠피스트가 대기를 하고 있다가
자, 큐어큐 선수.
네.
지진강타
안쪽.
턴에서
네.
데미지를 엄청나게 강하게 찍어내릴 수 있는데, 들어오는 걸 보면서.
우선 전장에서 사실 쟁탈전 전장을 할 때는 오히려 이 둠피스트 마크가 되긴 했습니다만 앞라인이 이 차 피해를 많이 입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매그 선수가 이번에는 약간 더 수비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 되고요.
자, 공격에서 둠피스트가 이 층. 자, 아래 집어넣고.
예.
돼지분쇄!
자, 뒤쪽으로 뛰었는데 둠피스트는 뒤쪽으로 뛰었는데 앞라인을
어.
자, 이게 둠피스트가 킬을 따지
대지분쇄로 녹여버렸습니다.
이러면 또 한번 버티죠.
그러니까 사실
못한다면은, 자, 지금 보면은 러너웨이가
게이지가 차고 있습니다만.
엘리먼트 미스틱을 많이들 무서워하는 이유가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스파클이 들어오고 그걸로 인해서 일단 한번 맞고 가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한번 당했을 때 힘겨, 힘겨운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금 거의 둠피가 들어옴과 동시에 러너웨이도 동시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본대의 피해를 엄청나게 주고 있습니다.
대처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둠피스트 들어오는 타이밍 때 앞라인을 이기는 것. 자, 둠피스트가 킬을 내지 못한다면 어려워지거든요, 여기서.
네,
러너웨이.
자, 지금 이제 엘리먼트 미스틱 육궁.
둠피스트는 하나가 들어오지만 우리는 여섯이 다 간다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네요.
육궁이에요, 육궁.
뒤쪽에 약간 좀 그 이격되는 그 영웅들이 있다 손 치더라도 정면으로 밀고 가는 진짜 파도와 같은 공격으로 앞라인을
음.
자, 자탄
녹이거든요.
또
걸고.
자, 자탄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옆쪽
이거
들어갔고, 자탄
자탄
아래쪽에
들어갔고,
들어갔고.
연계가
자폭.
자탄 자폭, 자폭.
아!
자폭! 자, 네, 매그를
어, 큐어큐 자폭.
근데 파멸의 일격, 파멸의 일격!
자, 저 타이밍 연구가 잘 됐죠.
자, 파멸의 일격으로 매그 선수 데려간 이후에 강남진까지 지금은 녹였습니다.
예.
자탄 자폭 잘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러너웨이가.
아직 이 대 이 교환이긴 합니다만 싸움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희수 선수 지금 고에너지 채우고 있고, 아, 두명 잡혔죠?
네, 자, 스파크.
깊이 너무 깊이 들어왔어요.
아, 네, 스파클이 개인기로 뭔가 하나를 더 자르면서 아, 인원수 차이를 만들어보고자 했습니다만은 대처를 잘했고요.
예. 자, 칠 분이 넘게 남아 있었었는데 지금 이 분 삼십 초 이상 잘 버티고 있는 러너웨이입니다.
저는 저 자폭, 자탄 자폭 연계가 메타, 메타 아테나, 메타 아테나가 자, 가장 잘 보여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자탄이 있고 대지분쇄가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뒤쪽 힐러까지 다 눕히지 않는 한 뭔가 이제 러너웨이가 힐러 궁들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버텨낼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고요.
자, 러너웨이가 그 비슷한 장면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자, 측면 쪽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한빈 선수 위쪽에서 보고 있고 아래쪽
네. 지금 대지분쇄!
네, 대지분쇄
들어가면서
자, 대지분쇄 잘 들어갔어요.
잘 높였어요. 자, 뒤쪽에 대지분쇄 제대로
자, 이거 자, 비트
와,
눕히면서
뒤늦게 찍었지만,
이거 정말 잘 눕혔는데요?
네, 쉬까지 지금은 잘랐고
예.
자, 초월까지.
타코야키, 타코야키
어, 그 소리방벽이랑
터지는데 터지는데
자,
생존했습니다.
초월까지 치고 더 불렀으면서 버티는 상황에서 체력 관리가 안 돼요!
버텨요. 러너웨이 버텨요.
네, 그리고
버텨요. 버텨. 아,
잡혔고!
아, 그 와중에 스파크를 잘랐기 때문에 버티던 타코야키도 마무리가
잡혔어요.
네.
됐습니다.
이야, 시스 선수가 살아나고 있고 도아 선수까지 내보내면서 좋은 분이 계속 이어가는 러너웨이입니다.
이거 자탄은 조금 아쉬워요. 희수 선수가 사실 이번 싸움은 아예 이기는 싸움으로 충분히 갈 수 있는 장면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탄 이미 눌러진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을 수 있는 궁입니다.
그쵸. 지금 자탄이, 자탄이 약간 변수될 수 있어요.
네,
러너웨이가 지금 자탄을 쓴 것.
자, 희수 뒤쪽에서 멀리 빠져 있습니다.
이후에 네, 집결로 뭔가 빠른 스피드를 통해서 스파크 들여보내놓고 예, 이후에 전진해가면서 타코야키가 대지분쇄를 채우는 예, 이런 어떤 그 경기 운영을 지금은 할 수 있는데,
자, 이 자탄을 뺀 거를 엘리먼트 미스틱은 이용을 해야 되는데,
예, 왔어요.
자,
파멸의 일격 있기 때문에 공격적인
스파클 타코야 들어가고
뒤쪽에 뒤쪽에
움직임!
예, 이제는 버텼고 파멸의 일격 들어가는데
자, 못 잡았고.
네, 달려드는 매그가 체력 관리만 되면 대지분쇄 바로 찍으면
아, 잘 찍었어요!
자, 라인 잡고.
예, 매그 잡았어요.
아, 매그가 바로 잘렸습니다.
네.
그렇죠.
딱
대지분쇄
자, 스파클.
대지분쇄 찍는 타이밍에 완벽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제거를 했고
네,
아, 와, 우클릭 안 맞았고.
난전되면 스파클 사용되죠.
그렇습니다. 이후에 지원가들의 궁극기를 조금 더 가지고 있는 쪽이 러너웨이긴 하지만
자, 초월.
네.
자, 버텨내느냐 합니다.
<laughs>
자, 초월 밝히면서 버텼고 일단
자, 일단, 오오, 메, 매그?
자포 피해 없었고요. 자, 그런데 엑지를 잡았고
매그 물론, 어, 매그가 제대로 왔어요.
어, 뒤쪽에서
매그,
아니, 저거.
힐러 다 들어갔습니다.
돌아와 정리했어요.
자, 대지분쇄 찍었는데, 밀려났고,
그리고 대지분쇄로 눕혀온 걸 정리가 돼야 되는데 빠르게
네.
자, 지금 잘 밀었죠?
정리가 지금은 안 됐어요.
이재곤 선수가 라인 잘 밀었고,
자, 이제 정리.
좀 봐봐야 돼요. 이거 중력자탄까지 한빈 선수가 썼습니다만 본인이 지금 잡혔기 때문에 추가적인 연기가 잘 들어가지 않으면
저, 오, 이거 안 잡히나요?
네.
힐러가 없었기 때문에 유지력이 그 도화 선수 혼자입니다.
어, 비트?
이재곤이
소리방벽!
소리방벽 버텼어요, 러너웨이!
이재곤을 이재곤을
자, 이거 그림 이상해지죠, 이러면?
아, 이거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안 잡히고 소리방벽으로
아, 또 버티네요.
와, 엘리먼트 미스틱 한 칸도 못 먹었어요.
이재곤을 살려줬습니다.
한 칸도.
스파크를 노렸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소리방벽으로 이어가면서 또 버텼어요.
아, 이거
아, 한 칸도 채우지 못했습니다.
자, 이거 아까 희수 선수가 자탄을 그냥 뺀 게 변수가 될 뻔했는데
이거 매그가 진짜 만들어줬어요. 처음에 돌진으로 나오면서 힐러 하나 데려가고 꿋꿋이 맞으면서도 망치 한 방과 이 화염강타를 통해서 힐러 두 명을 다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 스노우볼이 굴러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지금은.
매그 선수가 돌진으로 변수를 만들어버려가지고,
온몸이 무기, 무기예요. 죽어가면서 꼭 펀치 한 방은 날리고 갑니다.
예.
그런 게 변수를 그런 게 변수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거고요.
어느덧. 자, 슈이 케어 받습니다.
자,
뒤쪽에 돌아서 어,
오히려
스파클.
자,
스파클 또 케어!
예, 스파클이 당했어요.
스파클 선수 죽었고,
네.
대지분쇄 뒷라인 누웠고요!
아, 매그 받아치는 솜씨, 스파클에 대한 대처, 매그의
아, 모두 내보냅니다.
아,
받아치기, 이런 것들까지 완벽한 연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궁 채워주면 안, 안 좋죠.
그렇네요. 아, 이 세트의 좋은 분위기를 러너웨이가 삼 세트 일 라운드에서 그대로 이어갔는데 지금까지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희수가 또 자탄을 갖고 있고 아, 서로 간에 교전을 펼치다 보면은 큐오큐의 어떤 그 자폭까지 연계가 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서
자, 러너웨이 자탄 자폭이 또 돌고,
일 분 삼십 초 안쪽이에요.
예, 힐러궁을 두 개를 갖고 있는 엘리멘트 미스틱이라고 할지라도 되게 좀 어, 긴장이 될 거예요.
자, 이번에 그래도 엘리먼트 미스틱이 할만한 한타인데,
큰 궁을 상대방이 갖고 있어서.
그렇죠.
충분히 해볼 만한 궁극기들은 엘리먼트 미스틱도 많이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한번 꽝 부딪히는 싸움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빈 선수 빨리 자탄 채워야죠.
지금
예.
네.
자, 자탄 채우기 전에 일단 들어가서
힐러 하나 그냥 먼저 쓰더라도
자, 희수 보고 있어요. 자탄 네.
한타를 하면서 자탄을 채우겠다는 생각.
자탄 옆에다 걸었고
자탄 썼고!
먼저 걸렸고, 자폭?
자폭, 자폭, 머리 위에 자폭, 자폭.
묶어놓고 자폭 위치가 자폭 위치가!
와,
스파클도 잡혔고요!
큐큐의 자폭!
예, 완벽한 연계 이후에 이제 뭐 한빈 선수나 타코야키가 궁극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자, 시간은 일 분 안, 안쪽입니다.
네.
예.
한 번의 기회.
그래도 중력 자탄 자폭 빼먹었으니까 본인, 본인들의 초월도 빠지긴 했습니다만 어차피
지금 보시면은 러너웨이가 자탄 자폭 항상 잘
매그 조심해야 돼요.
싸우는 과정에서 집결도 오고
연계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큰 궁극기는 많아요. 충분히 엘리먼트 미스틱도 해볼 만한 상황인데
예.
네.
문제는 한 칸도 못 먹었기 때문에 완벽한 한타 승리를 거둬야 된다는 겁니다.
네. 급하게 들어오다가 기다리고 있었던 매그가 뒤에서 찔리면서 매그!
자, 어떻게 보면 진짜 이제 마지-, 아,
아, 매그!
이거는
매그 조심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었는데
이거는
예.
대지분쇄 대지분쇄!
원거리에서
이건 엄청난 변수죠. 끝날 수도 있, 있는 마지막 한타인데,
라인 녹였어요.
잡혔어요!
라인 녹였습니다.
이러면 난리 났어요!
아, 이거 지금 엘리먼트 미스틱 큰일 났습니다.
다, 다가오는 매그를 피해서 뒤꿈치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궁을 다 모아놓고서는
예.
궁극기를 이렇게 갖고 있는데 시간이 시간이 없어요.
이 비빌 수 있는 선수가 누가 있나요, 이거?
시간이.
이제 십 초대예요. 십 초 안쪽으로 접어듭니다.
아, 이거 못 비빌 것 같거든요,
네.
아, 이게 디바가 없기 때문에 매그 선수의 뭐 화염강타를 막을 수도 없고 지금 상황 자체가 스파클 선수 잘린 거 시간?
지금. 자, 십 초.
이거 시간?
예.
네, 시간, 시간.
계속 가요. 계속 가요.
자, 밟을 수 있나?
궁극기는 많아요. 궁극기는 많습니다.
일단 밟아야 돼요. 자, 일단 밟긴 밟았는데,
일 초, 일 초. 자, 밟았습니다.
들어왔어요.
계속
밟았습니다.
들어왔는데 중력자탄 묶어놓고 바로 일격
자, 자탄 묶고
자,
연계!
궁 다 쓰죠?
연계, 연계.
다 쓰죠?
강남디 초월 소리방벽으로 버텨주고
비트까지.
버텨요.
자,
초월까지
자,
버텼고.
썼어요.
엘리미가 아직 비트가 남아있어요.
타코야키 대지분쇄 위에 대지분쇄!
대지분쇄.
자, 아직까지 육 대 육.
추이 잘 눕혔고 내 정글
아직 희수가 없고 슈 잡았어요.
아, 스파클 선수가 죽었어요, 근데.
잘렸습니다! 소리방벽 유니크 유니크!
자, 대리분쇄.
자, 망치, 망치, 망치. 도와 누웠어요.
또 루페르고 도와 잡히고요!
도와.
아, 이거 약간 유니크 선수
매그, 매그,
버텨요.
비트가 좀 늦은 게 아니었나 싶은데,
인원수가 막았어요.
아,
막았어요.
막았어요.
자, 이거 한 칸도 안 주고,
그렇죠. 야, 난전 살면서.
여기까지네요. 러너웨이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러너웨이의 집중력, 매그의 전투력.
한 칸도 안 주고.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삼 세트 일 라운드를 집어삼키는 러너웨이입니다.
음,
아, 완벽하게 쟁탈전에서 보여주지 못했던 둠피스트 대처 이렇게 하는구나.
자탄자폭 연계가 자탄이 끝날 타이밍 때를 잘 보시면은 어떻게 연계를 하는지 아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템포를 통해서 확실하게 삼탱 조합으로도 해낼 수 있다는 걸 한 박자 먼저 보여주면서 둠피스트가 아무것도 못, 못하게 만드는 움직임들도 굉장히 좋았었고,
제가 자세하게 말씀은
예.
항상 러너웨이는 실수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에 뭔가 슈퍼 플레이가 등장을 하기 시작하면서 분위기가 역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에도 똑같았습니다.
안 드릴게요. 아, 이게 매그 화염강타가 변수를,
네, 지원가들의 든든한 매그의 공격성, 그 공격성이 만들어내는 의외성, 이런 부분들 때문에
예.
근데 매그 선수가 너무 변수를 너무 많이 만들었죠.
아, 첫 세트부터 좀 쟁탈전에서 내내 통하던 스파클의 진입 자체가 무리수로 둔갑을 하고 그리고 가닥채워지기 시작을 하면서 무기를 잃어버렸어요.
방금 비거점 수비는. 와, 이러면 엘리먼트 미스틱 이거 압박이,
그렇죠.
압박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이거.
분명히 눈을 뜨고 보고 있는데 무언가 꿈을 꾸고 있는 듯한 느낌을 줬던 러너웨이의 일 라운드였습니다.
자, 물론 호라이즌이
네.
누구도 믿을 수 없는 경기력이었습니다.
비거점 수비가 굉장히 유리한 맵이긴 한데, 자, 그래도 한 칸도 못 먹었다는 거는 좀 크죠.
일 라운드, 아, 첫 번째 A 거점 먹은 이후에 엘리멘트 미스틱에게 칠 분이 넘는 시간이 남아 있었는데 러너웨이는 그 시간을 모두 소진시키면서 일 라운드에서 단 한 점만을 내주고 종료를 했습니다.
러너웨이는 비거점 한 칸만 먹으면 되고, 자, 엘리먼트 미스틱 바스티온,
네. 엘리먼트 미스틱 입장에서 사실 A구역 굉장히 잘 뚫었거든요. 엄청나게 빠른 타이밍에 뚫어내고 그 이후에 둠피스트를 사용을 했을 때 좀 안 먹힌다 싶었을 때는 그냥 맞자리아로 가서 궁극기라도 배분을 통해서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싸움을 만드는 게 어땠을까 하는 결과론적인 아쉬움이 결국은 좀 남고요.
오리사 바스티온을 꺼내는데, 자, 이거는 시간은 오래 끌 수 있는 그런 조합이긴 한데
예.
어?
완막을 할 수 있는 조합은 아니거든요.
조합을 좀 이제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오리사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바스티온도까지 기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변수는 오리사, 아니, 저 바스티온의 기동성을 책임져 줄 수
위쪽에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엘리멘트 미스틱. 네.
엘리멘트 미스틱이 원년 멤버였을 때는 이 맵에서 토르비욘 자주 썼었던 팀으로
있는 뭐 시메트라 같은 유닛이 없다는 거.
예.
예, 잘 알려져 있는데 이번에 바,
그렇죠.
봤죠?
예, 바스티온 준비해오면서 의도적으로 한 자리에서 시간 최대한 끌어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위쪽에 진을 치고 있고 살짝 들어가려다가 옆쪽으로 돌았습니다.
자, 디바가 다 먹어주고 들어갔죠.
네.
러너웨이.
자, 러너웨이 루트 좋아요.
바스티온이 자리를 바꾸게만 만들면 된다라는 얘기인데 엘리먼트
그렇죠.
자, 지금
미스틱도 이거 알고 있기
예,
풀, 풀고 있을
때문에
왼쪽 들어가서 접근에 들어갔죠.
때,
케어해주고 누가 먼저 오느냐, 누가 먼저!
예.
자, 결국 디바가
터졌어요! 오, 그러나 그러나 자리가!
자, 교환이 되는데, 자, 저 러너웨이가 지금 잘
오히려, 오히려. 아, 진영을
결국 디펜시, 어, defensive
들어갔기 때문에,
이야.
defensive가 뭔가 이제 살아있을 만한 시점에 밀고 들어가면서 자리를 완벽하게 뺏어버렸기 때문에 앞뒤로 이제 감싸 안으면서
자, 이러면 지금, 지금 엘리먼트 미스틱이 압박이 그
예.
예, 바스티온과 아, 양쪽에서 지금은 어, 싸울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었고요.
육 분, 육 분 수비를 해야 되는, 되거든요. 육 분 한 칸 수비. 아, 어려워졌습니다.
그렇죠. 자, A 거점 러너웨이가
엘리먼트 미스틱.
네.
가져가고 이제 부랴부랴 조합을 바꿔주고 있는 엘리멘트 미스틱인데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분위기가 예, 분위기가 올랐습니다.
아, 칠 분이네, 칠 분.
다섯 명이 불타고 있어요.
그렇죠.
아, 이거는 큐큐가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큐큐 선수가 방어 매트릭스 먹어주고 먹어주고 그 뒤로 가서 오히려 본인이 어그로를 끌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건데 바로
자, 그리고 궁 사이, 궁, 궁 스노우볼도 지금 러너웨이가 가져갔고,
예.
들어갑니다. 포커싱!
자, 힐러 궁도 엄청 빠르거든요.
거점 앞쪽인데요. 자, 들어와서
강남진 초월 와요.
아우! 엑지!
정리가 됐어요.
어, 엑지
잘 잡았어요.
네.
선수가 지금 변수.
자, 뒤쪽에 빠져있다가 해줬습니다. 엑지 선수.
이게 싸우다 보면은 어느 정도 힐러군까지 케어 받고 예, 그 와중에 희수 선수와 매그 선수랑 궁극기가 한 번에 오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오히려 상대방에게 궁극기를 좀 채워주는
위험을 그냥 한 번에 끝날 수도 있었는데, 자, 그나마 그나마 다행인 거.
네.
자, 송 하나 안 잡죠.
이런 결과가 됐습니다.
엘리먼트 미스틱은 이 육 분 삼십 초 안에 한 칸이기 때문에 단 한 번의 한타 패배도 용납이 안 돼요.
Stagger. 자, stagger.
예.
자,
무조건 다 이겨야 됩니다.
네.
엘리먼트 미스틱은 자, 조금 조금 조금의 이득이라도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끝까지 버텨야 되는 엘리먼트 미스틱의 상황인데.
반대로 루, 어, 러너웨이 같은 경우는 궁극기를 정립해놓으면 돼요.
한 번도 손해보면 안 돼요. 그래야지 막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정립해놓고 있다가 꽝 지금은 연계해서 사용을 하면은 한 번 이겼을 때 그
러너웨이는 이거 육
예.
한 번의 어, 전투에서의 승리로 경기를 가져갈 수 있거든요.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시간이지만 삼삼 대 삼삼에서는
예. 자, 스파클 선수의 이제 자탄 타이밍도 오고 희수 선수도 비슷한 타이밍
네.
몰라요.
안에 맞춰주게 됐습니다.
자,
네. 거의 다 비슷하게 있는 그런 상황이고 공 차이는 크게 나지 않는
집중해야 되거든요. 집중해야 돼요.
왔어요.
그런 상황인데
예.
예, 궁 빼도 돼요. 이거는 상대방의 궁을 빼고 다음 싸움을 봐도 됩니다.
자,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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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메카 먼저 터졌어요.
앞라인으로 끌어놓고
자탄, 초월,
네, 같이 썼고요. 자탄 같이 썼습니다.
자폭이,
자, 정리가 되나요?
자폭이 연계가 안
자,
어,
됐습니다.
예.
자, 매그가 들어오는 걸 한번 밀쳐내는데
소리방벽.
이번에는 잘 막았고.
성공을 했는데
유니크가 빠르게 소리보여 지금은 채워야 되는 소리 되지 못해.
자, 망치 다
눕혔어요, 눕혔어요, 눕혔어요.
습니다.
누웠는데 호응이 안 되죠?
정리가 안 됐고,
아, 정리가 안 됐어요.
자, 호응 안 돼요.
정리가 안 됐어.
자, 하지만 체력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매그 때문에 매그의 에너지 끌리는 바람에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네.
자, 그 이후에 소리방벽을 터뜨리면서 엘리먼트 미스틱이 확실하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엘리먼트 미스틱이 잘 막고 있는데,
그래도 대지분쇄 맞고 살아남긴 했습니다만 진영 자체가 많이 무너졌었기 때문에 앞라인으로 빠르게 포커싱하면서 소리의 방벽까지 찍어준
네.
저 이거 러너웨이가 이거 육궁을 모아서 민다고 해도
판단까지. 물론 루시우 공 자체가 약간 한타를 거의 이겼다 싶을 때 들어가면서 약간 아쉬운 모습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많은 그래도 어쨌든 막아냈습니다.
밀 수 있다는 장담은 할 수 없는 게 이제 삼삼 대 삼삼 싸움이에요.
네, 엄청나게 살얼음판입니다. 한 번만 지금은 공격을 성공시키는 적과 한 번만 실패를 해도 경기를 내주는 팀, 이번 아, 세, 세트를 내주는 팀, 이 두 팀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정말 치열합니다.
육궁이 모였을 때 상대도 궁이 많으면은 이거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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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서 막을 수 있는 게 이제 삼삼 대 삼삼 싸움이기 때문에,
예. 인생 최고의 집중력을 그렇죠. 두 팀 선수의 모두 선수들이 보여주고 있을 거예요.
자,
초집중력을 지금 발현해야
네.
하, 하지만 이거 실수 한번
하는 시점이 됐어요.
자, 초월은 강남진이 조금 더 빨라요.
하면은 엘리먼트 미스틱 끝나요.
예.
서로 간에 대지분쇄 다 가지고 있고 안쪽에 녹았기 때문에
그렇게, 자, 일단
묶었어요, 묶었어요.
추가적인 연계가 됐고요.
갈라놨고 벽으로,
예, 매그가 먼저 정리가 됐고, 예.
예, 매그가 빠르게 좀 정리가 됐었기 때문에 뭔가 대지분쇄를 예, 타코야키가
타코야키. 네.
힘을 내는군요.
자, 자탄 하나로 막는 모습이죠.
네.
터치한 이후에 본인도 아웃되긴 했습니다만,
이후에 이거 보는 거예요. 결국 희수와 큐오큐의 연계 이것까지만 기다리자.
자, 어떻게 보면은 러너웨이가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어차피 큰 궁은 우리가 더 빠르니까 여기서 상대 자탄은 빠졌고
만약에 방금 초월이 왔다면은 자탄 걸렸을 때
이제 타이밍이 왔어요. 러너웨이 쪽이
네.
초월을 뺄 수도 있었는데 초월이 그때 없었기 때문에 초월을 안
경기를 끝낼 수 있는 타이밍을 확실히 잡겠습니다.
네.
썼거든요.
스파클은 그래도 빨리 좀 모으기 위해서 전진 수비를 통해서 계속해서 좀 이득을 보려는 판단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때 만약에 자탄 걸렸을 때 초월 썼으면은 초월 썼어도 벽에 갈려 있었기 때문에 한타는 졌을 거예요.
네. 자, 그래도 아직까지 퍼센티지는 좀 남았고 무조건 러너웨이의 자탄 연계가 조금 더 빠릅니다.
예.
자, 위쪽에서
네, 위쪽에서 떨어지면서 방벽 뒤로 떨어지면 대지분쇄 각도 나올 수 있어서
자, 이번에 러너웨이 타이밍 잡고 들어갈 수 있죠?
들어가는 과정에 방벽이 별로 없는 상황인데
대지분쇄
망치의 자탄, 자, 초월.
자,
뚫었어요!
자, 일단 도화 잡혔고,
폴지
초월
들어갔습니다.
도화 정리되고,
뚫어버렸습니다!
자, 포커싱.
자, 자탄 자폭 들어가거든요?
자, 하나하나 정리가 됐는데 또 잘 들어왔어요.
자, 엑시 잡혔고,
자탄이 있는데 뭔가 연계가 돼서 킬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자탄 하지만 연, 연계 호응이 안 되고 있고, 자, 이대로 끝날 확률 굉장히 높아요.
마차까지 들어간 것으로 보였습니다만 연계도 지금은 안 됐고 이거 대위기인데요.
소리방벽까지 텄어요.
소리방벽까지 찍으면서 인원수 차이를 좁히질 못했어요.
예.
메카 터졌고 메그 대지분쇄
인원수가 인원수가
자, 이거 메그 선수 대지분쇄 또 왔고,
게이지 올라갑니다. 게이지 올라가요. 올라가요.
한 칸이거든요.
올라갑니다.
아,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비빌 수가 비빌 수가 비빌 수가
예.
없어 보이는데요.
자,
없어요.
아, 끝났네요.
오는데 레킹볼이 조금 늦었습니다. 이렇게 러너웨이가 B거점 한 칸 채워내면서 삼 세트 가져왔습니다. 일 세트 내준 이후에 이 세트, 삼 세트 따내면서 세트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가는 러너웨이입니다.
자, 이게 아까 초월을 안 뺀 게 이런 식으로 변수가 되네요.
아, 이게 사실 바스티온한테 한번 A 거점에서 막히기 시작을 했으면 이게 조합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오고 자리가 바꾸면 바스티온 궁 오고 이러면서 스노우볼 굴러갈 수 있는 거였는데 큐큐 선수의 센스 넘치는 플레이 한 번으로 뚫어낸 이후에.
자, 이거 엘리먼트 미스틱 선수들 멘탈 흔들흔들 하기 시작합니다.